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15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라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민수기 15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13장, 14장까지 계속해서 뭘 얘기하고 있었죠? 가데스 바네아 사건. 그래서 그 원망과 불평 사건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 갈렙 이외에는 성인은 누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20세 이하의 유아 자녀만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심판과 징계가 어제까지 선언되고 오늘 본문 15장으로 왔는데 바로 2절에 뭐라고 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볼 때 잘 이해할 것은 무엇이냐면 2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야기하여, 여기서 말한 이스라엘 자손은 누구냐면 출애굽 2세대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세대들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광야에서 다 시체가 되어 죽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자손 출애굽 2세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뭘 말하고 있냐면 13, 14장 얘기하고 난 다음에 시간의 순서대로 지금 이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모세 오경을 보다 보면 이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말미암아 십며칠이면 갈 거리를 하루를 정탐한 40일을 40년을 해가지고 40년이 걸립니다. 놀랍게도 민수기도 신명기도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로 약 38년 되는 그 광야 방랑의 이야기를 거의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13, 14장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로 38년이 지납니다. 그리고 나서 16장에 가면 이제 고라 자손의 원망인데, 그 고라 자손의 원망 사건이 언제 발생하냐면 광야 생활 마지막쯤에 발생을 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즉 무엇입니까? 13, 14장까지는 광야 생활 초기 이야기고 15장은 중간에 지금 그 16장 말기를 이어주는 그런 압축하는 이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간 순서대로 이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야기하라. 이것은 1세대들은 거의 다 죽어가고 있고 2세대들에게 한 말씀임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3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예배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누가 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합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가? 우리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18절에도 그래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여러분, 누가 인도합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앞길 누가 인도하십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우리 교회 앞길 누가 인도하세요? 누가 그 비전을 이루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놓치면 자꾸 내가가 들어가요. 내가, 내가, 내가 먹고 사는 문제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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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생활, 신앙생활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늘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내어드리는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할 수 있도록 우리는 자꾸 내어드리는 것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을 내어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새벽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부터 16절까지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런 이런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이렇게 제물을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새로운 말씀이 아니죠. 이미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이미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내용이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 나와 있는데 다시 이 세대들에게 압축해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예배를 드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뭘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아브라함의 자손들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 사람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 계세요? 예배 공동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핵심은 예배라는 겁니다. 예배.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믿음 생활할 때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에요? 여러 가지 일보다도 먼저 우선되는 것은 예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하게 원하시는 것이 예배인데 여러분은 예배 생활이 어떻게 되고 계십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대로 예배 모습이 잘 되고 있습니까? 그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돼요? 13절에 보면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정한 그 법대로 드리라고 합니다. 신약에 가서 그 법대로 드리는 것을 뭐라고 말씀해요? 요한복음에서 너희는 이렇게 예배할 때가 오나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합니다. 영과 진리가 뭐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거고, 진리로 드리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을 위해서 기도로 준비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떻게 영으로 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성령 충만한 가운데 드릴 수 있습니까? 막 헐레벌떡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주간의 삶을 가지고 한 주간 기도한 것을 가지고 또 예배 시간에 미리 와서 기도로 준비되어진 상태에서 드릴 때야만 영과 진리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법대로 정한 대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헌신, 봉사 일보다도 우선하게 요구하시는 건 예배입니다. 정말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영과 진리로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부터 21절까지는 그 땅에 들어가서, 아직 들어가지 않았지만 그 땅에 들어가서 19절 말씀하는 것처럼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20절 21절처럼 처음 곡식을 추수하게 될 때 처음 익은 곡식 가루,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농사를 짓게 되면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들어가서 첫 소산을 드리라고 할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가나안 땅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에 누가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말라고 첫 소산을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부어주신 그 은혜와 감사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그런 첫 소산이라는 것은 감사와 은혜를 잊지 않는 어떻게 보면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굽이굽이 가운데 주신 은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 감사를 다 잊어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그 감사를 잊지 않도록 여러분만의 그런 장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은혜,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첫 소산을 드리라고 해요? 두 번째 이유는 삶의 우선순위에 늘 삶의 최우선순위에 하나님을 두라는 겁니다. 좋은 것을 얻을 때, 첫 농사의 소산을 얻을 때 누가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나요. 좋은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렇게 수익을 얻게 하시고 이렇게 열매 맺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선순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최우선순위에 1번, 2번, 3번, 4번, 물론 2번, 3번이 없어야지만 가장 지금 우선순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가장 최우선순위에 먼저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날마다 점검해야 돼요. 점검하지 않으면 슬그머니 때로는 자녀들이 제일 우선순위에 옵니다. 첫 번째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먼저 올라오게 되고 돈이 올라오게 되고 명예가 올라오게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 우선순위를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살아가는데 이 영적인 원리, 축복의 원리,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근데 우리는 늘 뭐예요? 모든 것을 더해 주시면 그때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 뭐예요? 먼저 하나님은 먼저 믿음을 보이고 먼저 드리고 먼저 헌신하고 첫 소산을 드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고 나가는 가운데 우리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지금 무엇이 있는지, 나의 넘버원에 하나님이 계신지 점검하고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먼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Adullam Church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